여러분, 이 노아 보세요. 백이십 년 동안 이게 산 꼭대기에 가가지고 지으라고 하면 얼마나 어려운 일이 많았겠어요. 근데 하나님의 성향은 다바르의 성향인데, 하나님은 말씀이 선포가 되어지면 그것을 성취하기 위하여 반드시 움직이는 하나님. 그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 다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창세기의 모든 사건들을 보면 기가 막혀요. 창조, 타락하고 홍수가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믿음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두 장에 걸쳐서 족보 얘기만 쫙 나오면서 조금씩 연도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나중에 출애굽기에 이를 때 백이십 살까지 줄어드는데, 이게 뭘 얘기하냐면 이름 외우라는 게 아니고 나이 외우라고 하는 게 아니라 반째 내가 분명히 얘기한 것은 그대로 될 것이다. 내가 인간의 수명을 백이십 세까지 낮춘다고 하면 하나님 말씀 그대로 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받을 수 있기 바랍니다. 음, 현실은 다를 수 있어요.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에 맞추는 거예요. 계속해서 말씀에 맞추고 인식하고 선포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질 때 열매는 반드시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. 참 성경을 보면 놀라워요. 하나하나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 미가서를 통해서 나귀가 정말 나귀를 타고 오시는 거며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거 뭐 하나 하나님께서 그냥 어긋난 게 하나도 없어요. 다 그대로 되어지는 거예요. 그냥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 그대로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을 거다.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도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거야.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거야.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. 우리가 때때로는 아, 그렇지만 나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? 나는 정말 이렇게 정말 잘못도 많이 했는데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해당될까? 아니에요. 우리는 무조건 그냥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서 선포하는 거예요. 너는 나의 기뻐하는 자니라. 그러면서 눈물이 나면서도 하나님, 나는 하나님의 기뻐하는 자입니다. 그럴 때 이 선포의 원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부어질 줄 믿습니다. 이게 바로 보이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더딜지라도 응답을 믿었던 이 노아의 경외하는 믿음, Holy affection, 정말 거룩한 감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예요. 할렐루야. 노아의 이런 백이십 년 동안의 사건을 보면서 주변에 얼마나 얘기가 많았겠어요. 그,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내고 하나님 앞에 나온 이 믿음, 우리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경외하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창세기서부터 그 정말 수명 때문에 모든 세계를 다 뒤흔드는 하나님의 그 약속, 신실하신 약속, 그 약속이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가족에게 그대로 될 거고, 자녀에게 그대로 될 거고, 미래에 그대로 될 거예요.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.